이거는 뭐 회로도 먹고 뭐, 예?
아, 좋아. 엄청나게 맛있겠네.
가오리. 야, 야, 이거 엄청 크네요.
응?
엄청 커요.
좋아.
어머나. 야.
놔두시고 뭐.
뭐 이렇게 맛난 걸 사갖고 와서 가세요.
어. <laughs> 여수 시장 갔다 왔어요.
여수시장 갔다 환갑을 사갖고 오셨네.
예. 아이고, 오늘 이제 박스로 사왔어요. 아이고.
만나게 해갖고 드시겠네.
<laughs> 같이 좀 드시면 좋을 건데. 예. 저기 딸래. 딸래. <laughs>
손님이 오셔서.
예. 어휴, 저 내장도 크다. 어우. 나 오늘 상어도 처음 저 가까이서 보고 가오리도 이렇게 크구나. 어휴. 야. 이런 거 무쳐서도 먹나요? 저것처럼? 홍어처럼?
응?
홍어처럼 무쳐서도 먹어요? 이렇게 삭혀서? 이것도?
맛있어. 홍어보다 더 맛있어, 이게.
아, 이게 더 맛있어요?
아,
어머. 가오리가. 우리 그때 저기 홍성에서도 사가지고 쪄서 먹었는데 양념해가지고.
응? 아니, 아니, 조금 더 기다려야 돼. 어머, 어머. 의문, 갖고 있어야 되겠네.
반가.
장가?
아, 문어도 저렇게 내장들이 많네.
내장 많아? 손질을 해달라 그래갖고, 손질을.
우리가 저기 이쪽에서는 문어가 비싸서 먹을 엄두도 못 내는데 여기서는 이 문어를 아유,
이런 건 얼마예요, 여기서는 문어가? 아까 조그만 문어는 이만큼 해놓고 5만 원이라 그러대?
응, 음,
요렇게 요만한 조그만 문어 있잖아.
음,
거기도 써놨더라고, 5만 원이라고 이렇게 한 판 이렇게 벌려놓고는.
음,
근데 이거는 살아있었잖아.
음. 어따, 물 건져. 아유, 이거 다듬는다고 또 보통 일이 아니네.